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깔 게 많아가지고 빨리 한번 까볼게요. 준등기도 까야 되고 택배 온 것도 까야 되고 하는데 택배가 부피가 크니까 택배를 먼저 까보도록 할게요. 일단 얘는 라라프랑 기현이 라라프랑 산 게 벌써 와가지고 한번 까볼게요. 근데 제가 원래 그 샘플 있잖아요. 샘플 다섯 개 주는 거를 주문을 했었는데 그게 까기도 전에 이게 먼저 왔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거 먼저 까볼게요. 짠! 이렇게 이거는 포토카드고 이거는 그 샘플 다섯 개 들어있는 거고 이거는 향수고 얘는 뭔가 향을 설명하는 그런 종이거든요. 그냥 뭔가 글만 보고 제일 제 취향일 것 같은 메이가든을 시켰거든요. 얘로 한번 먼저 냄새를 맡아볼까요? 혹시 제 취향이 아니면 좀 슬프니까. 돌리는 거였네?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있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냄새를 맡는 건지 잘 모르겠거든요. 그냥 까서 냄새를 맡는 건가? 그럼 좀 아까운데? 그러면 그냥 이 메이가든을 까서 냄새를 맡아볼게요. 어차피 저는 우디는 잘 안 맡는 사람이라 가지고 그리고 평소에 약간 달달한 꽃향기 같은 거 좋아해서 샀어요. 이렇게 메이가든? 메이가든으로 주문을 한번 뿌려볼게요. 음, 음, 저 좋아. 제가, 제가 좋아하는, 아, 근데 라, 라튤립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라튤립? 저는, 저는 아주 마음에 들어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좀 달달한 그런 향이에요. 그러면 이제 드디어 포토카드를 까볼게요. 이 포토카드가 되게 예쁜 것 같더라고요. 어머, 이거 화질이랑 색감이 좋네, 얘는. 짜잔! 보이시나요? 아, 이게 잘리네, 안경. 그렇다면 이렇게. 짜잔! 아, 좀 예쁘다. 오, 저는 향수도 그렇고 포토카드도 그렇고 아주 마음에 들어요. 포토카드를 까봤으니까 슬리브에다가 일단 넣어줄게요. 바인더에 넣는 거는 나중에 준등기 깐 다음에 한꺼번에 넣고 일단은 슬리브에 넣어줄게요.
음, 이렇게 딱 보니까 진짜 마음에 들어요. 근데 뭐 진짜 예뻐. 짜잔! 이렇게 라라프랑, 라라프랑 까봤고, 포토카드를 일단 이쪽에 놓을까요? 나중에 한꺼번에 하면 되니까 일단 이렇게 놓고, 얘는 여기 보이스 예스이십사에서 온 건데 그 아마 잡지, 잡지일 거예요. 맞네, 싱글즈. 제가 원래는 잡지를 다 샀었거든요. 그냥 조금이라도 나오면. 근데 그러다 보니까 너무 잡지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해서 아, 이제는 뭐 표지 모델인 잡지만 사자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거는 표지 모델은 아니지만 그 두 명이나 나오니까, 형원이랑 기현이가 나오니까 얘는 좀 구매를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찾아야 돼? 오, 여기 일단 기현이 라라프랑 오, 많다 되게. 여기서, 여기서부터 기현이 라라프랑 음, 너무 예쁘다. 오, 형원이. 형원이는 여기서부터. 예쁘네요. 좀 잘 산 것 같아요. 어쨌든 두 명이나 나오니까 구매를 한번 해봤는데 사진도 너무 예쁘고 잘 산 것 같아요. 일단 싱글즈를 까봤습니다. 이제 깔 게 이만큼이 있는데 일단 이 스냅스, 스냅스에서 주문을 한 거 먼저 까볼게요. 사실 다른 거는 뭔지 하도 많이 사가지고 기억이 안 나지만 스냅스는 제가 기억을 하기 때문에 스냅스 먼저 까볼게요. 스냅스는 제가 키링 영원 이벤트 할 때 키링을 만든 거를 구매하면서 옛날에 장바구니에 만들어뒀던 주원이 스티커를 같이 주문을 했어요. 어차피 배송비는 드니까 키링 영원이어도. 이건 그냥 볼 체인 따로 산 거고, 이거는 제가 키링 사진 픽사트로 따가지고 만든 건데 <laughs> 저 약간 이날, 이날 브이앱 이 주원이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걸로 키링 만들었어요. 귀여워! 노란 색깔 이걸로 만들어봤고, 이거는 그냥 제가 옛날에 스티커 주원이 사진들로 만들었던 거거든요. 다른 멤버들 것도 같이 주문을 하고 싶었는데 이 핸드폰에 용량이 없으니까 스티커 만드는 게 완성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진들도 같이 하고 싶었는데 스티커가 완성이 안 돼서 못 만들었고, 이제 핸드폰 용량이 좀 정리가 되면 그때 다른 멤버들이랑 같이 해서 또 주문을 한번 해볼게요. 저는 이렇게 스티커 만들면 되게 잘 쓰는 편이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봤어요. 그래서 스냅스에서는 이렇게 키링이랑 스티커 이렇게 주문을 했고요. 음, 대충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 일단은 얘를 먼저 까볼게요.
이거는 위치폼에서 구매한 이건 싸이월드, 이거 버디버디 포토카드 홀더예요. 이거 포토카드 어울리는 걸 아직 찾지를 않아봐가지고 나중에 포토카드를 끼울 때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세히. 어쨌든 잘 까봤고 이제 준등기 왔던 준등기를 이만큼이나 까야 되거든요. 일단은 얘를 까볼게요. 이게 뭐지? 사실 제가 진짜 너무 온 게 많아서 뭐가 뭔지를 잘 모르겠어요. 진짜 뭘까? 포토카드인가? 아, 포토카드 아니고 이거는 키링, 위치폼에서 구매한 키링이랑 주원이 부적이에요. 어, 이렇게 인화사진, 인화사진도 넣어주셨고 이거는 주원이 부적, 주원이 부적이랑 이거는 주원이 글씨로 쓴 키링이에요. 보이나? 이렇게 이렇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네, 일단 얘는 여기 놓고 요 다음 준등기를 까볼까요? 이거는 아마 포토카드일 것 같은데, 야, 뭐야? 고양이랑 강아지로 만들어주셨어요. 이거 뭐지? <gasps> 저 이거 알아요. 아, 상자에 있었네. 요거는 Shape of Love 뭐 럭키 드로우 홀로그램 포카예요. 예쁘다, 홀로그램. 이것도 뭐 언젠간 사야지 하긴 했는데 생각보다 일찍 사게 됐어요. 이렇게 홀로그램 예쁜 포토카드를 양도를 받았습니다. 일반 포카 사이즈라서 그냥 여기에다가 보관을 할게요. 바로 다음 준등기를 까볼게요. 이거는 제가 알 것 같아요. 전에 한번 구매를 했었던 거라 가지고 짜잔! 이렇게 키링이에요. 제가 옛날에 주원이 전참시 키링 아마 첫 번째 영상이었던 것 같은데 거기서 이 키링을 샀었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한 개만 산 걸 후회한다면서 막 다음에 구매, 판매하실 때는 다 사겠다고 했었어요. 근데 이게 다시 재판매하실 때도 제가 이 돈이 좀 없었어가지고 이렇게 네 개를 샀거든요. 이게 엘게 주원이랑 이건 구스범스 주원이, 이거는 베레모 창균이랑 얘는 이제 핑크 색깔 그 Shape of Love 때 형원이란 말이에요. 근데 오, 마침 딱 오늘 재고 판매를 하시길래 셔누랑 이제 아코 기현이랑 고래 민혁을 샀어요. 그것도 이제 나중에 좀 있으면 배송이 오겠죠? 그래서 전부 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멤버별로 이제 다 구매를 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키링, 귀여운 키링 네 개도 구매를 했습니다. 아주 키링 부자가 됐네. 그리고 얘는 저희 알 것 같아요. 어떻게 까야 돼? 아, 이렇게. 얘는 탑꾸거든요?
요 탑 혹시 보셨나요, 많이들? 제가 좀 사고 싶었던 탑로더거든요. 저 나의 행복이 적혀있는, 저는 행운, 이게 보통 행운 시리즈가 많이, 많이 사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행운보다 행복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나의 행복을 샀어요. 이렇게 키링까지 같이 세트로 다는 거거든요. 달아볼게요. 짜잔! 어머, 이렇게 다는 건데 포카를 넣어보고 싶은데 뭐가 어울릴지를 모르겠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포카를 한번 넣어볼까요? 대볼까 일단? 음! 예쁘다. 나의 행복. 음. 일단 여기에다가 올려놓고 다음 거 까볼게요. 요거는 탐, 이거는 포토카드 같아요. 어, 제, 제가 이걸 샀었나? 어머, 나 기억이 안 나네 진짜. 뭐 제가 산 거겠죠? 사니까 왔겠죠? 응? 어, 잠시만요. 저 이렇게 네 개를 샀나? 진짜 웃기네. 제가 산 거 맞고요. 얘는 그 위아이어 디비디에 있는 홀로그램 포카예요. 그거고 이 두 개는 투턱곰, 투턱곰 아마 무슨 투턱곰 퍼피데이, 투턱곰 퍼피데이 포카 두 개랑 얘는 노리밋 아이디 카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아, 이게 구매한 지 오래되니까 뭘, 뭘 주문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네. 어쨌든 아, 저 제가 핑크 색깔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투턱곰 포카를 빨리 사고 싶었어요. 귀엽네. 이렇게 깎고 다음 거 깎게요. 얘도 포카 같아. 써져 있는 주원 Fatal Love 버전 투. 짜잔! 주원이 Fatal Love 버전 투 포카예요. 저는 왜 이 요란한 배경의 사진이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는데 좋습니다. 저는 이 포카가. 슬리브를 바꿔줄게요. 저는 Fatal Love 포카 좋더라고요. 요 Fatal Love 버전 투 포카 까봤고요. 깔 게 아직 더 있어가지고 빨리 까볼게요. 아, 두 번. 어? 이거 뭐야? 귀여운 스티커들이 붙어있어요. 뭐지? 이거 덤인가봐요. 비공구, 비공, 어머, 비공구들.
일단 얘는 제 기억이 맞다면 그 노리미 키노? 음, 뭐야? 두 개 산 거야? 아, 이건, 이것도 덤으로, 덤으로 보내주셨나봐요. 현우랑 주원이 유니포카 감사해요. 이거는 노리미 키노 같은데, 응, 맞다. 노리미 키노. 제가 노리미 키노 이 주원이 포토카드가 없어가지고 양도를 받았고요. 비공구 주신 거 한번 까볼까요? 무광이네, 무광. 헉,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예쁘다. 이 폴라로이드. 제가 좋아하는 사진이에요. 아, 일반 포카 사이즈 슬리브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게 무광인데 보관하기가 다시 여기 담아야겠다. 슬리브 살 때까지. 너무 예뻐요. 이거랑 이거는 그 one of a kind 그거네. 감사해요, 주원이. 감사합니다. 진짜 이렇게 비공굿을 넣어주시다니. 일단은 슬리브 없으니까 다시 넣어줄게요. 무광이라 가지고. 다음 거 까볼게요. 이것도 역시 포토카드겠죠? 아! 요거는 그 러쉬 신속히, 신속히 버전 중에 오리지널 러쉬 신속히 오리지널 버전이에요. 그래서 이 포카 볼 때마다 언젠간 사야지 사야지 했는데 드디어 샀네요. 이 체리, 체리 니트를 입은 주원이. 짠! 귀여운 체리 니트, 빨간 머리 주원이. 요거까지 까봤고요. 얘가 마지막 준등기예요. 근데 여기 귀여운 형원이 스티커가 붙어있기 때문에 살려야죠. 근데 이게 뭔지 모르겠네. 이 안에 내용물이. 아, 알겠어. 이거 덤을 많이 주셨네. 이거는 또 제가 키링, 키링 굉장히 많이 샀네. 어쨌든 키링 좋죠. 이거 주원이 애기 때 사진으로 된 키링. 위치폼에서 이것도 구매를 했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얘를 구매를 했는데 무슨 덤을 되게 많이 넣어주셨네요. 우선 민혁이 스티커, 스티커, 어, 스티커. 주원이 스티커, 형원이 스티커, 창균이 스티커, 이건 기현이 스티커. 어머, 창균, 창균이, 형원이. 아주 좋네요. 감사하네요, 진짜.
짠! 이렇게 해가지고 준등기, 준등기랑 택배 온 것들을 까봤어요. 사실 이제 콘서트 때문에 돈을 좀 아껴야 하잖아요. 이제 엠디도 사야 하고 콘서트 티켓팅도 해야 하고, 그래서 아무래도 이렇게 준등기가 많이 많이 지금처럼 많이 오진 않겠지만 그래도 앞으로 올 것들도 있고, 혹시 또 이제 제가 또 티켓팅에 성공을 해가지고 콘서트 브이로그를 올릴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네, 요즘 최선을 다해서 티켓팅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 준등기 까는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 바인더에 이제 넣어볼게요. 안녕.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바인더까지 다 넣어봤고, 오늘 영상은 아무래도 좀 깐 게 많아가지고 이렇게 한, 한 번 깐 영상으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는 뭐 앨범도 까고 다른 것들도 여러 가지 깔 게 있으니까 다음 영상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끝까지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안녕!